한국이 세계에서 가장 코로나 방역을 잘했다는 것이 결과로 증명됐습니다. 오이시디가 발표한 지난해 세계 경제성장률 전망에서 한국이 일 위를 차지한 것은 모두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놀라운 것은 한국의 재정적자 규모가 지디피의 사 점 이 퍼센트 수준으로 선진국 중 최소 수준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즉 한국 정부가 무리하게 돈을 뿌리지 않고도 코로나십구에 선방했다는 것이죠. 이러한 결과는 곧 주식시장에서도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한국 증시의 시가총액 증가율이 지 이십 국가들 가운데 두 번째로 높았습니다. 블룸버그가 지난달 삼십 일 세계 주요 팔십육 개국 증시의 시가총액을 집계한 결과 백이조 구천오백오십억 달러로 전년 대비 십팔 점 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여기서 한국은 이조 구백팔십이억 달러, 우리 돈으로 삼천이백사십조 원으로 일 년 만에 사십오 퍼센트 넘게 폭등했습니다. 이는 미국의 두 배, 독일의 네 배, 일본의 다섯 배 이상으로 증가한 것이죠. 한국이 이들 국가들보다 얼마나 코로나십구에 잘 대응했는지가 숫자로 정확하게 증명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드디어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지난해 한국의 일 인당 국민 총소득은 삼만 천 달러로 한화로 삼천삼백칠십만 원을 넘어섰습니다. 역사상 처음으로 지 세븐 국가 중 하나인 이탈리아를 한국이 뛰어넘어섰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충격이 한국과 이탈리아 두 나라의 희비를 가른 것인데요. 지나치게 관광업에 의존하던 이탈리아 경제는 곤두박질 치는 가운데 수출과 제조업에 특화된 한국은 코로나십구의 충격이 상대적으로 덜했습니다. 한국의 일 인당 국민 총소득이 지 세븐 국가를 넘어선 것이 현재 시점에서 상당히 의미 있는 것은 최근 미국에 이어 영국까지 한국을 지 세븐 회의에 적극적으로 초청하며 한국을 포함시킨 지 텐이 탄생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점점 더 현실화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이 전 세계를 놀래키고 있는 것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셀트리온은 최근 세계에서 세 번째로 코로나십구 치료제 허가 심사를 신청했습니다. 셀트리온의 치료제가 특별한 것은 코로나십구 완치자의 혈액에서 항체를 지속적으로 채취할 필요 없이 유전자 재조합된 세포를 이용해 중화항체를 대량 생산한다는 점입니다. 미국에서도 혈장 치료제가 코로나십구에 획기적인 효과를 보인다는 사실이 전해지면서 코로나십구 완치자의 혈장에 수천만 원에 거래되는 현상까지 벌어졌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캔터 바이오커넥스가 코로나십구 완치자의 혈액을 일 밀리리터 기준 최소 사십삼만 원에서 최고 오천만 원에 판매했다. 인도의 한 업체는 완치자 혈액 샘플에 최고 육천만 원의 가격을 매겼다 라고 보도했습니다. 가격도 가격이지만 완치자가 헌혈을 하는 방식으로 혈장 치료제가 얻어지기 때문에 만들 수 있는 치료제의 양도 극히 제한적이었습니다. 코로나십구에 걸렸다가 나은 사람들 중에서 자신이 감염자인 것을 떠벌리듯이 기관을 찾아가 자신의 피를 기부하는 이는 극히 드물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 문제를 셀트리온이 한 번에 해결한 것이고 대량 생산을 가능하게 만들어 수천만 원대의 치료제를 감당할 수 없는 전 세계 코로나 환자들에게 희망을 안겨주었습니다. 서정진 셀트리온 회장의 지시로 지난해 구월부터 이미 셀트리온은 치료제 대량 생산을 시작했습니다. 즉 곧 식약처가 치료제 긴급 사용을 승인하는 즉시 현재 코로나십구 치료 중인 국내 환자 만 팔천여 명 모두가 빠르게 치료제를 투여받을 수 있어 세계 최초로 코로나 청정 국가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게다가 현재 한국의 코로나십구 기업별 백신 선구매 현황을 보시면 아스트라제네카 사천만 회분을 포함해 총 오천육백만 명분입니다. 한국인 백 퍼센트 모두가 맞을 수 있다는 것이죠. 올해 일 분기 아스트라제네카를 시작으로 얀센과 모더나를 이 분기에, 화이자를 삼 분기에, 올 여름부터 한국의 숨통이 트이기 시작하고 가을부터는 한국에서 마스크 없는 생활이 가능할 것이라는 전문가들의 관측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는 올해 삼 분기까지 한국인 삼천육백만 명이 백신을 접종받을 수 있도록 계획을 수립했는데, 이는 구성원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면역 항체가 형성됐을 경우 집단 면역이 생기는 조건을 만족하는 수준입니다. 정은경 본부장은 이천이십일 년 이 분기와 삼 분기 백신 물량이 상당하다. 정부의 계획은 적어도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까지 우선 접종 대상자 접종을 완료하고 목표한 물량 확보, 인력 시설 등을 철저하게 준비하고 있다 전했습니다. 자, 그런데 한국을 비웃었던 일본, 한국 정부의 백신 구매 계획 발표 전 자신들은 일억 개가 넘는 백신을 구할 동안 한국은 단 하나의 백신도 구하지 못했다고 한국을 무시했던 일본은 현재 난리가 나버렸습니다. 올해 가을이면 마스크를 벗을 수 있을 것이라는 관측까지 제기되고 있는 한국과는 달리 일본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쯤에나 코로나십구 이전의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을 전망입니다. 지지통신은 영국 의료조사업체인 에어피니티가 각국의 백신 확보 상황 등을 바탕으로 국민 대부분이 접종을 마친 뒤 집단 면역이 생겨 이전 생활로 돌아갈 수 있는 시점을 분석한 결과 일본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에나 가능할 것이라 보도했습니다. 특히 일본은 고령자와 의료 종사자 등 감염 위험이 높은 사람들에게 백신이 보급되는 시점도 올해 시월이나 되어서야 가능할 것이라 영국의 조사업체는 말했습니다. 일본의 상황이 이렇게 최악으로 치닫다 보니 돈 많은 일본인들은 충격적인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부유층 인사들이 중국산 미승인 코로나십구 백신을 은밀하게 맞고 있다는 것인데요. 마이니치 신문의 보도에 따르면 중국 제약업체 시노팜이 제조한 것으로 알려진 코로나십구 백신을 중국 공산당 간부와 가까운 중국인 컨설턴트가 들여와 접종을 희망하는 일본 대기업 경영자에게 제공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마이니치는 도쿄도 지요다에 있는 이 중국인의 사무실을 방문해 중국산 백신을 맞은 일본인 명단을 확인할 수 있었다. 명단에는 남녀 열여덟 명의 이름과 기업명 등이 기록돼 있었다. 이들은 모두 금융회사, 전자제품 생산업체, 아이티 기업 등 일본을 대표하는 열다섯 개 기업의 씨이오와 그들의 가족과 지인들이었다 보도했습니다. 이 중국산 백신은 아직 일본에서 승인되지 않았을 뿐더러 한국 정부는 중국산 백신을 백신 구매 목록에서 아예 배제시켜버렸습니다. 중국산 백신에 대한 한국 국민들의 신뢰도가 너무나 낮은 데다가 미국과 영국산 백신에 비해 개발 과정 및 결과가 투명하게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시노팜은 자사의 코로나십구 백신의 예방 효과가 칠십구 점 삼사 퍼센트, 이 회분을 접종받은 참가자들에게서 구십구 점 오이 퍼센트의 비율로 항체가 형성됐다고 밝혔지만 임상시험 참가자 수 등 중요한 데이터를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일본을 대표하는 기업들의 최고 경영자들과 심지어 스가 총리의 최측근들조차 중국의 시노팜 백신을 접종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충격을 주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과 십이월에 두 차례에 걸쳐 아내와 함께 중국산 백신을 맞은 일본 금융회사 사장은 코로나에 감염되는 것은 자기관리의 허술함을 드러내는 것으로 기업 경영자로서 도저히 용서받을 수 없다라는 황당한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여기서 일본 국민들을 더 분노하게 만들고 있는 것은 바로 스가 총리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일일 신규 확진자 사천 명을 넘어서며 최악의 삼 차 코로나 팬데믹을 겪고 있는 일본. 이러한 상황 속에서 옆나라 한국보다 무려 팔 개월이나 코로나십구 집단 면역 형성 시기가 늦어질 것으로 예측되는 가운데 스가 요시히데 일본 총리의 머릿속에는 일본 국민의 안전이 아니라 온통 도쿄올림픽뿐이었습니다. 스가 총리는 코로나십구 확산이 계속되고 경제 상황도 어려운 상황이지만 일본 정부는 최선을 다하겠다. 인류가 코로나십구와 싸워 이겼다는 증거로서 도쿄올림픽을 개최하도록 하겠다. 이천이십일 년 도쿄올림픽을 위해 단단히 준비하겠다. 전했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안녕하세요. 프랭프씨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지난해 실시한 미국 연방의원 선거에 한국 여성 세 명이 당선되었습니다. 특히 워싱턴주 터코마 시장을 역임한 메릴린 스트릭랜드 의원은 스스로 한국의 딸이라고 자랑하는 분입니다. 아버지가 아프리카계 미국인이며 어머니가 한국인인데 나의 이름은 순자이다 라며 한인 여성이라고 주장합니다. 이렇게 한국인임을 자랑하는 스트릭랜드 의원의 사연은 한국인 어머니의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다고 합니다. 스트릭랜드 의원은 오늘 실시된 연방위원 취임 및 개원식에는 한복을 입고 나타났습니다. 놀라운 스트릭랜드 의원의 어머니 이야기는 한국인임을 자랑스럽게 여기게 합니다. 스트릭랜드 의원은 워싱턴주 제십 선거구의 민주당 후보로 출마해 한국계 여성 후보 중 가장 먼저 승리를 확정지었습니다. 이후 캘리포니아 주에서 공화당 소속으로 출마한 미셸 박스틸, 영김 후보의 당선이 결정돼 한국계 여성 삼 인방이 당선되는 경사가 이어진 것입니다. 스트릭랜드 의원의 인터뷰 첫 마디는 항상 나는 한국의 딸이다 라고 시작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구월 이십오일 서울 용산에서 태어나서 천구백육십사 년 미국으로 돌아가는 아버지를 따라 어머니와 함께 이주를 하게 됩니다. 태어나서는 줄곧 한국 이름으로 순자라고 불리었다고 합니다. 천구백육십사 년 아버지를 따라 미국으로 왔을 때 미국 사회는 인종차별이 상당히 심했다고 기억합니다. 아버지가 일부러 미군 군복을 차려입고 어머니는 단정하게 차려입고 외출을 해도 막상 들어갈 식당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특히 어린 시절의 스트릭랜드는 흑인과 아시아계의 혼혈이었기 때문에 더 많은 인종차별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렇게 수많은 멸시와 차별 가운데에서도 공부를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은 오로지 어머니의 희생적인 뒷바라지 때문이라고 말을 합니다. 항상 슬퍼하거나 좌절하지 않도록 용기를 주었고 더 큰 도전을 할 수 있도록 기회를 만들어 주셨다고 합니다. 한국 어머니의 모습 그대로 본인이 철저히 희생을 하면서 피아노 연주나 수영이나 뭐든지 잘하도록 용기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머니는 약한 모습을 보이지 않기 위해 스스로의 고통은 내색을 일절하지 않으셨고 모든 면에서 최선을 다해야 한다는 베스트 정신을 강조하셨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고등학교 때부터 일 등을 했으며 워싱턴 대학에서 사회학과, 애틀란타 대학원에서 엠비에이를 마칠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스트릭랜드는 어머니는 전형적인 한국 여성이다. 어머니는 이십여 년간 아버지 간병을 하시면서도 가정을 잘 이끌어 가셨고 오로지 자식을 위해 희생하셨다고 소개합니다. 아버지가 병으로 세상을 떠난 천구백팔십칠 년에는 슬픔에 잠겨있는 어머니를 두고 오 년간 조지아주로 대학원 공부를 하러 떠났는데 어머니는 슬픔을 누르고 학업의 길을 밀어주셨다고 밝힙니다. 특히 터코마 시장 선거 때는 팔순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집집마다 방문해서 터코마를 위해 딸이 일할 수 있는 기회를 달라고 시민들을 설득하셨다고 밝힙니다. 종종 인터뷰에서 당신은 얼마나 한국적인가 라는 질문을 받는다고 합니다. 그러면 단호하게 한국인 어머니 밑에서 자란 사람은 곧 한국인이다. 더 말할 필요도 없다. 라고 답변을 합니다. 삼 일 현지 시각 워싱턴 디씨 의회 의사당에서 치러진 연방 하원 의원 취임 및 개원식에서 한국계 여성 의원인 메릴린 스트릭랜드 의원이 한복을 입고 참석했습니다. 붉은색 저고리에 보라색 치마에 한복을 입고 맨 앞줄에 앉았으며 같은 한국계인 앤디 김 하원 의원과 가벼운 인사를 나누기도 했습니다. 메릴린 스트릭랜드 의원이 한복을 입은 것은 미국 사회에서도 큰 화제가 되었으며 많은 한국인들의 가슴을 뛰게 했습니다. 미국인들은 트위터를 통해 한복을 입은 스트릭랜드 의원의 모습을 공유하기도 했으며 앤디 김 의원은 놀라운 순간이자 큰 진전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도 일부 미국 언론들은 메릴린 스트릭랜드는 아프리카계 미국인이라고 소개를 합니다. 그러나 스트릭랜드의 뜻을 존중해서 최초의 한인 여성이라고 반드시 덧붙입니다. 스트릭랜드가 인터뷰 때마다 빠지지 않고 하는 말이 나는 한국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머니가 나를 훈련시켰습니다. 나는 한국계 한인 여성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스트릭랜드는 부모님은 겸손하셨고 항상 교육을 강조하셨다. 나는 김치를 좋아하고 한국 문화에 확고하게 뿌리를 내리고 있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스타벅스에 입사해서 온라인 비즈니스를 담당하다가 전 터코마 시장인 브라이언 에버솔에 의해 스카웃되었습니다. 이때 과묵한 성향의 스트릭랜드에게 엄마는 사람들의 귀한 투표권과 대의권으로 일하는 곳이다. 가만히 있는 것은 의무와 책임을 다하는 것이 아니다. 라고 격려했다고 밝혔습니다. 스트릭랜드 의원이 사십육 년 만에 처음 한국을 방문한 지난 이천십일 년 이월 이십오일을 스스로 홈커밍 데이라고 불렀습니다. 이때에도 한국은 내가 태어난 곳이고 어머니의 고향이다. 어머니는 나를 성취하고 실력을 가지도록 격려하시고 뒷바라지를 해주신 분이다. 어머니의 고향은 내 고향이다. 미국 시민이지만 나는 항상 한국인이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스트릭랜드 의원은 새로 만든 공식 트위터 계정을 통해 의원으로서의 출발을 알렸습니다. 한국계 미국인과 아프리카계 미국인, 미국인 여성, 존경하는 어머니를 위해서뿐 아니라 미국과 워싱턴주 및 국민들의 가정을 위해 큰 역할을 하겠다고 분명한 소감을 밝혔습니다. 스트릭랜드 의원이 당선이 확정되었을 때 미국의 많은 언론은 워싱턴주에서 최초의 흑인 대표가 되었다. 미국에서 의회에 선출된 최초의 한인 여성이라고 소개했습니다. 반드시 명확하게 밝혀야 할 정도로 스트릭랜드 의원의 나는 한인 여성이다 라는 고백이 중요하게 여겨지고 있습니다. 스트릭랜드 의원은 한인 사회의 사회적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노력할 것이다. 한국이 미국에 갖는 중요성을 의회에 알리겠다 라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특히 한국의 젊은이들에게 용기를 가지고 도전하기 바란다. 포기하지 말고 긍정적인 자세를 가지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시 여행이 가능해지면 의원들을 이끌고 한국을 방문하겠다. 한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역동적이고 흥미로운 관계에 대해 더 많이 알아가고 싶다. 라고 밝혔습니다. 스트릭랜드 의원의 어머니는 미국 초기에 말할 수 없는 고통을 겪었고 남편의 병수발과 사별로 인해 더 많은 고생을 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열정을 가지고 철저한 한국인 어머니의 희생으로 딸을 양육했습니다. 손자 메를린 스트릭랜드 의원의 고백은 한국인의 불굴의 의지뿐 아니라 한국 어머니의 희생 정신과 사랑을 확실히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이 어려운 때에 우리 모두가 이 열정과 도전 정신으로 각자에게 주어진 도전을 승리로 이끌어가기를 바랍니다.